오늘 7월 31일입니다. 여기는 이제 그 교미굴을 갖다 놓는 곳인데 너무 날씨가 덥고 비가 오고 하다 보니까 계속 못 왔어요. 풀들도 막 자라고 해갖고 엉망이에요. 그래서 여기 한 20일 동안 못 왔는데 지난번에 먹이를 못 주고 갔어요. 벌들 상황이 어떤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그 먹이가 자연적으로 충당이 됐는지 굶고 있는지 확인해 보고 오늘은 먹이를 좀 공급해 줄 거예요. 아직 말벌 피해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 왔는데 아직 말벌 피해는 없는 것 같아요. 완전히 이렇게 소문을 가린 상태예요. 이런 건 이제 교미가 다 끝난 거기 때문에 소문을 가려도 문제는 되지 않는데, 요 정도 가리는 건 이제 말벌들이 와서 공격할 때 좀 말벌이 부담을 느끼기 때문에 오히려 좋다고 봐야 되죠. 이렇게 더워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벌이 좋다는 얘기예요. 여기 지금 말벌이 보이죠? 말벌 들었잖아요, 지금. 스스로 방어하는 거지. 말벌을 이렇게 잡아서. 20일 전에 먹이를 주지도 않고 그냥 방치됐던 거죠. 상황을 한번 볼게요. 좋은데? 덧집도 있고 한 거 보니까. 이 덧집이 있다는 얘기는 벌이 좋다는 얘기죠. 벌이 나쁜 건 아니에요. 격리판 쪽으로 덧집이 있잖아요. 이게 특성이에요. 약구는 이렇게 일벌방을 져요. 일벌방이잖아요. 수벌방이 아니잖아요. 약구는 일벌방을 짓는 거예요. 강구는 수벌방을 짓죠. 분봉열 때문에. 근데 이건 지금 분봉열이 아니고 집이 부족해서 진 건데, 이거는 지난번에 아마 소비가 들어가기 전에 진 것 같아요. 지금은 소비가 부족한 상황은 아니에요. 안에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먹이 하나도 안 주고 가는데 먹이가 상당히 들어와 있는데요. 비가 안 오니까 자연적으로 유민이 되고 있는 거예요. 먹이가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는데요. 먹이가 다 떨어졌을 거라 생각했는데 먹이가 잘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도 이거 반짝반짝 하고 있잖아요. 이게 먹이가 들어오고 있는 거죠. 산란도 그냥 그냥 해놨어요. 이제 여름벌이라서 착봉은 좋지 않은데 여기는 좋은 벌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착봉은 좋지는 않아요. 자, 산란 잘 돼 있네. 왕이 여기 있죠? 그래서 산란하고 있는데 신왕이에요. 아주 산란을 잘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 까나오는 거 보이죠? 지금 까나오고 있잖아요 지금요. 지금 여기 그래도 여름인데 산란을 잘 했어요. 그래도 왕 엄청 빠르죠. 신왕은 이렇게 빨라요. 찍기가 참 힘들어요. 이렇게 빨라갖고 산란을 하고 있고, 여기는 여기도 산란을 많이 했어요. 이것도 이제 산란이 잘 돼 있을 것 같아. 산란이 잘 돼 있네. 역시 완전 밑에까지 산란 잘했어요. 여름벌 치고서 이 정도면 산란 잘한 거예요. 아주 봉판은 좋아요. 먹이를 오늘 주고 가면 좀 나을 것 같아. 화분이 전혀 안 들어오고 있네요. 화분이 좀 들어와주면 벌이 좀 날 건데 여기도 산란을 했어요. 왕이 저기에 있네. 저가 있네. 저 바닥에 있네. 저기. 신왕이라서 엄청 빠르네. 왔다 갔다 하는 게. 이렇게 해서 이제 요즘 영양 공급이 중요하기 때문에 울트라비하고 응애싹하고 타갖고 먹이고 있어요. 진드기 또 억제시켜야 되니까요. 화분은 못 주고 지금 이제 우선 먹이만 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름 개프로 덮어놓으니까 젖지 않으니까 그래도 뽀송뽀송한 게 참 좋아요. 물이 이게 흡수가 안 되거든요.